네, 안녕하세요. 파이널 판타지 유튜버 홍타몽입니다. 어, 새로운 버전이 이제 오늘 정기 점검인 이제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점검이 진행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버전이 출시되어서 앱에서 업데이트를 하셔서 이제 새로운 출시 버전으로 들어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원래 어제 알아봤어야 되는데 이제 등록이 되지 않아서 이제 오늘 등록이 다 된 것 같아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최 예정 이벤트로는 길거북 동굴이 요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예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픽업 소환이 이루어집니다. 어, 실트는 새로운 유닛은 아니고, 실트랑 샨토토는 원래 이 기존에 있었던 유닛인데 제 픽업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는 이제 레인의 각성한 힘이라는 친구랑 그 다음에 메디아나라는 친구가 새롭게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십 플러스 일 소환 시마다 삼 트러스트 모고리를 주고요. 그 다음에 또는 사 트러스트 모고리를 준다고 합니다. 레인 각성한 힘은 이제 역할군으로는 탱커라고 나와있네요. 정신력이 상당히 높네요. 에이치피도 오천칠백이네요. 와우, 상당히 높네. 그 다음에 트러스트 마스터 보상으로는 라피스를 지키는 자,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랑 정신력 사십 퍼센트 상승, 매턴마다 엘비 게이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음, 탱커 유닛한테 껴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유 어빌리티로는 에너지 장벽, 갑옷의 고수, 완전한 집속. 네, 정확한 스킬 구성은 위키에 등록이 되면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메디아나라는 이제 퀸테상스, 홀장 또는 로브의 장착 시 마력 상승, 한손용 무기 동시에 두 개 장착 가능. 음, 약간 옛날에 로렌, 로웬이었나, 로렌이었나? 하여튼 그 친구랑 약간 좀 같은 음, 트러스트 마스터인 것 같아요. 그 친구의 트러스트 마스터는 이제 쌍검의 대하사였던 것 같은데, 어, 이제 기본적으로 이도류가 장착이 되고 검이랑 이제 특수 무기를 꼈을 때 공격력이 상승하는 이제 어빌리티였는데, 이 친구는 이제 마력 마법사에게 껴주기 좋은 이도류인 것 같아요. 홀장 또는 로보가 장착 시 마력이 상승하고 거기다 플러스 이도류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보유 어빌리티로는 뭐 여러 게 있다고 하네요. 정확한 거는 뭐 알아봐야 될 것 같고, 실트랑 샨토토는 굳이 알아보지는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규 고난도 지역 그랑셸트 무운시 신규 고난도 지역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위로 올라가는 게 이제 기존 스토리였다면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네, 신규 고난도 퀘스트가 이제 추가가 되었는데, 이제 각종 이제 해당되는 어, 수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성 어빌리티 수정을. 예를 들어서 공격이라고 써있으면 공격 수정을 많이 얻을 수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각성 재료가 부족하신 분들은 네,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대폭발 축제, 차원의 틈새 강림의 틈에 신규 퀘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파더봄, 마더봄, 패밀리봄이 연이은 폭발과 함께 등장. 속성 공격이 승리의 지름길이 될까요? 약간 마인부같이 생겼네요. 드래곤볼 마인부같이 생겼는데? 무속, 무속성 공격은 무효하니 여러가지 속성 공격을 사용해봐 쿠포. 봄 주니어가 폭발하면 다음 턴에 자폭하니 조심해 쿠포. 속성 저항 장비 역시 많이 장착하는 게 좋아. 약간 좀 까다로울 것 같네요. 첫 완료 보상을 하게 되면 봄의 약혼 반지, 공격력 삼십, 불속성 저항력 삼십, 얼음 물속성 저항력 마이너스 오십, 그 다음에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증가. 오, 상당히 좋은데요? 근데 이제 얼음 물속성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고 하는 거 보니까 위에 친구들이 이제 파더봄은 어, 얼음에 대해서 소-, 저항력이 낮은 것 같고, 마더봄은 빨가, 빨가니까 물속성에 대한 저항력이 낮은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뭐 위키 등록이 되면 알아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Element Chain을 일 턴에 삼 회 이상 발생하고 깨게 되면 봄의 혼령이라는 어빌리티를 이제 장착이 가능한데, 얼음 속성 저항력 오십 퍼센트 감소, 매턴마다 엘비 게이지 증가, 불속성 저항력 삼십 퍼센트 상승하게 되는 어빌리티입니다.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은데? 네, 봄의 무기. 자신의 공격력 상승, 물리공격에 불속성을 부여하는 어빌리티네요. 공격력이 얼마나 상승되는지 모르겠지만, 음, 일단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차원의 틈새 진강림의 틈에 신규 퀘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레이트 데몬 레벨 구십구. 아군의 방어력과 정신력을 강화하면서 싸우도록 해쿠포. 막대한 마력이 한 곳에 모인다라는 메시지가 나온 후에 전체 마법 공격을 하니까 방어로 버텨내 쿠포. 어, 보상으로는 개량형 마도사 홀장, 공격력 이십이에 마력 백이십오로 어, 상당히 준수한 스탯을 보유한 홀장이네요. 그 다음에 그레이트 데몬을 레벨 구십구 리미트 버스트 투척하면 그라비가를 얻게 되는데, 그라비가 어차피 웬만한 고난도 퀘스트에는 그 에이치피 기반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음, 별로 그렇게 해자급은 아니네요. 물론 그 아이템은 좋은데, 네, 나머지 뭐 트러스트 모그리 빼고는 솔직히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본느 수도원 지하서고라는 게 다시 등장하게 되는데, 이거 안 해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제가 옛날에 잠깐 휴식시간 가졌을 때 나왔던 이벤트인 것 같아요. 전, 저는 안 해본 것 같은데, 성석파편, 고대신전의 돌, 바글로스 광석, 성석파편. 성석파편을 모아 아이템과 교환하세요. 레이드 이벤트인가? 뭐지?
일단 응원과, 응원과 치주 돌팔매 뭐 요런 이제 한정 장비가 있는데, 문장 방패, 그 방어력 삼십육에 가변 방패고 언데드 킬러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진지 나전 장식검, 불속성을 가지고 있는 공격력 팔십의 도입니다. 요런 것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네, 그 다음에 사성 확정 소환 티켓이랑 분명히 있겠죠. 그 다음에 모그리 같은 것도 이제 얻으면 좋으니까요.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공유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보상 상자 보상 이메일을 보니까 Limit Burst가 엄청 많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하나당 열 개씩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총 백 개가 있어요. 근데 눌러보면 Limit Burst 경험치 계산 조정에 의해서 줬다고 하는데, 제가 이만큼 Limit Burst를 많이 했나? 하여튼간 그 Limit Burst가 조정이 됐나봐요. 그래서 기존에 천이었다면 예를 들어서 뭐 좀 줄었겠죠? 아, 레벨이 좀 줄었네. 원래 이십오가 만렙이었는데, 아, 아니, 아니네. 아, 얘는 오성이어서 그런 거구나. 네, 육성 기준 했을 때 이제 이십오가 만렙인데, 어딨어? 제가 대표적으로 Limit Burst를 해놓은 캐릭터가, 어, 류크. 류크가 이제 Limit Burst를 해놨는데, 네, 이십오 레벨인데, 레벨이 줄진 않고, 그 증, 그 필요한 경험치가, 숙련도가 이제 엄청 많이 원래 들어갔었어야 했는데, 그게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보상으로 이렇게 백 개씩이나 준 것 같은데, 백 개면은 제 예상으로는 한 다섯 캐릭터? 아니, 몇, 여, 다섯에서 일곱 캐릭터 정도 Limit Burst를 그 만렙을 찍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백 개면은 더 많이, 한 열 명? 아, 열 명 정도 내만가? 아니, 일곱 명, 일곱 명, 아홉 명 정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존에 이제 백마도사 피나나 아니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캐릭터 이제 Limit Burst가 좋은 캐릭터들을 이제 뽑아서 Limit Burst를 해줘야겠네요. 혹시 여러분도 받으셨다면 네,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네, 이상 그 칠월 세 번째 주, 아, 네 번째 주인가요? 네, 개최예정 이벤트랑 그 다음에 점검은 어제 안내드렸어야 됐는데 방황의 기사 레인을 찍으면서 안내, 안내를 드렸어야 됐는데 제가 깜빡을 해가지고 저녁 늦게 찍다 보니까 네, 영상도 약간 좀 부실하기도 했고, 네, 그래서 개최예정 이벤트에 대해서만 알아본 크리에이터 홍타몽이었습니다. 네, 이상. 아, 오늘 너무 덥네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